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 빠른 순위 검색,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4K UHD 벽걸이형 TV는 압도적인 크기와 뛰어난 화질로 영화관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기능과 설치 서비스도 훌륭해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TV입니다. 4위입니다. 삼성 4K UHD TV는 압도적인 크기와 뛰어난 화질로 영화관 같은 경험을 선사합니다. 스마트 기능과 편리한 설치 서비스가 더해져 가정에서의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완벽하게 만들어주네요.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최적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삼성전자 23년형 65인치 크리스탈 4K UHD 스마트 TV는 최신 스마트 기능과 선명한 화질로 만족스럽습니다. 가격도 착해 아이 키우는 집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 2위입니다. 삼성전자 4K UHD TV는 뛰어난 화질과 스마트 기능이 조화를 이루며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큰 화면이 주는 몰입감과 사용의 편리함이 매력적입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4K UHD 크리스탈 TV는 65인치의 대화면과 뛰어난 화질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스탠드형 디자인과 친절한 방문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스마트 기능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제품입니다.